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또 이어서 6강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스케치 도면, 자, 4번. 요거는 어떻게 형상이 조금 어떻게 보면 애매할 수도 있는데 뭐 간단해요. 요것도 한번 저랑 같이 따라서 보시면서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일단은 또 새문서 파트 진입하셔서 평면을 하나 잡아주시고 스케치를 들어가시든 뭐 스케치 들어가는 건 더 이상 뭐 얘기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프론트 스케치 잡아서 일단 큰 걸 먼저 그리면서 이제 작은 걸로 들어갈게요. 그래서 일단은 사각형이 이제 좀 다른 위치에 있다 그래야 되죠. 어디 볼까요? 그러면 요걸로 할게요. 요걸 한 다음에 코너에 보조선 추가는 코너에 하시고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여기 있는 구속 조건을 다 지우겠습니다. 지우세요. 과감히 지우세요. 이렇게 활용하셔도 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지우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요거 잡을 필요 없이 요거랑 요거랑 잡으시고, 요거는 동등을 주세요. 동등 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를 평면으로 놓고 요거를 수직으로 놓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 잡고 요거 잡고 중간점, 그리고 요선 잡고, 그리고 요 아랫선, 요거 수직인 선이랑 이 저 가운데 점이 하나 있어요. 그 점을 잡고 중간점. 그럼 이제 정사각형이 요렇게 세로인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이 방패형 가오리현이라고 그래야 되나? 뭐 그런 형태로 지금 됐는데, 이렇게 해서 하시고 치수는 이제 여기서 부과를 먼저 하고 갈게요. 저는 그냥 100이고, 뭐 100 주면은 뭐 일단은 뭐 구속 조건이 제대로 잡혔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뭐 100 이외에 줄 게 없습니다. 이렇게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뭐 다른 기능을 조금 스케치 기능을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, 여기다가 요건 9파이, 그 다음에 여기는 6파이, 그리고 여기다가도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를 좀 그려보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그리지 않을게요. 하나 또 그려볼까요? 잠깐만요. 여기도 하나 원을 하나 그려야 되겠네요. 이렇게 그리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원래 3R인데 요거는 좀 이따 줄게요. 이따 주시고, 그 다음에 스케치를 일단 여기서 S를 다시 누르셔서 요거 주시고, 여기는 치수는 큰 원이 20R이래요. 20R인데 20R이니까 뭐 40을 나누기 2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20파이네요. 그럼 안 되겠네. 20 곱하기 2 해야 되겠네요. 2. 그럼 40이 되죠. 그리고 여기는 12.5, 여기 12.5파이래요. 10.5파이 주시고, 여기는 이제 9파이, 9파이 주시고, 그 대신에 중심으로부터 간격이 75인데 뭐 75 나누기 2 하셔도 되고, 그리고 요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요것도 아마 지금 될 텐데, 요렇게 하시고 중간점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면 요렇게 중간 이쪽에 이쪽 그 이 선택하신 선에 이쪽 그 스케치가 있는 쪽으로 가면은 이제 반에 대한 치수를 넣으실 수가 있고, 넘어가면은 지름에 대한 치수를 입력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뭐 75 입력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이거의 위치를 제가 지정을 안 했네요. 요거의 위치를 보면 25래요. 그러니까 넘어가서 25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6파이네요. 6파이 주시고, 여기랑 여기가 75네요. 75. 그리고 요것도 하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렇게 해서 요렇게 놓는데, 어차피 이 75의 반이잖아요. 그러면 여기다가 75 누르고 하면은 나누기 2를 하셔도 되는데, 이러면은 이제 나중에 치수 변경하게 되면 연동은 안 돼요. 왜냐면 이 치수를 그냥 수식 형식이 아닌 그냥 따온 거기 때문에 안 되고요. 어떻게 하시냐면 이거를 이렇게 지우셔서 는을 하나 넣으시고, 그 다음에 요걸 누르신 다음에 나누기 2. 그러면 이 지금 스케치를 가져온 거예요, 얘가 주소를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75를 나눠서 자동적으로 이렇게 치수 형식이 들어가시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수식 형식이. 이런 것도 되고, 그 다음에 요거랑 요 선을 두 개 잡으셔서 동등을 입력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반은 일부러 안 그린 이유가 뭐냐면 대칭 복사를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요소 대칭 복사라는 게 있습니다. 대칭 복사를 누르시고 대칭할 항목을 먼저 물어봐요. 그러면 우리가 요거랑 요거를 대칭하겠다 라고 선택을 하고요. 그리고 대칭 복사 기준은 이 중심점, 가운데 기준 이렇게 하셔서 하시면 되고, 근데 빠졌네요. 그래서 빠졌으니까 빠진 김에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.
대칭 요소 복사가 요것만 있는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, 요것뿐만 아니라 이게 command manager, 여기 다시 보여드리면 이쪽 가셔서 사용자 정의 들어가시면 이 사용자 정의에 명령이 있는데, 명령에 스케치를 가시면 여기는 이제 동적 대칭 복사라는 게 있어요. 요건 뭐냐면은 빠르게 하는 건데, 요렇게 해서 누르신 다음에 대칭 기준으로 사용할 선 또는 직선 모서리, 예, 요겁니다. 요거예요. 얘가 지금 이제 앞으로 그리는 거에 대해서 이제 보여주는 건데, 이렇게 하면 바로 생겨요. 그 위치에 대해서 이렇게 빠르게 동적으로, 예, 그 작업을 할 때 이제 빠르게 대칭 복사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. 이런 것도 있다고 그냥 보여드리는 거니까. 그런 다음에 지금 저는 요걸 빠뜨렸어요. 예, 빠뜨려서 요렇게 해서 저 원 잡고 요렇게 해서 확인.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. 예, 여기서 여기 이제 필요 없는 선을 이렇게 지워주세요. 지워주시고 여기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이렇게 해서 네, 지웠습니다. 근데 요게 지금 뭐라 그랬죠? 부속 조건이 또 풀렸어요. 자르다 보면 풀리거든요. 그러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구조 조건 다시 주시면 됩니다. 주셨으면 지금 여기 스케치에서 또 빠진 게 아마 있을 거예요. L 누르셔서 요거 주시는데 선을 그 원을 바로 잡으면 무조건 탄젠트가 걸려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탄젠트 걸리시는 거 보이시나 모르겠네. 지금 그 연필 모양 옆에 탄젠트 걸리잖아요. 요런 식으로 해서 또 빠르게 탄젠트를 또 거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선은 이렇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셔서 이런 식으로 탄젠트. 근데 지금 조금 삐져나왔네요. 그럼 이런 것도 이렇게 해서 근접 잘라내기 이번에 쓸까요? 근접 잘라내기로 이렇게 해서 쓰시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탄젠트가 안 걸렸네요. 그러면 자, 선 잡으시고 원 잡으셔서 탄젠트 이렇게 해서 탄젠트, 네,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또 요것도 잘라내시면 되죠. 이렇게 해서 잘라내시면 돼요. 그러면 지금 보이시는 게 자, 여기에 있는 거를 여러분 이쪽 도움말 끌게요. 도움말 끄고 이렇게 보시면은 잠깐 이렇게 옮기고 이렇게 보시면은 동일하게 스케치가 그려진 걸 보실 수 있어요. 뭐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. 아마 이렇게 해서 스케치 그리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일단 스케치 하나도 한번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원형을 알려드려야 되는데, 요거는 제가 또 빠져나오고요. 빠져나올 수도 있고, 이렇게 지우셔도 돼요. 필요 없는 거 그냥 한 번에. 근데 요렇게 되면은 수식을 사용할 경우에는 요렇게 해서 에러가 날 수도 있어요. 그럼 수식 관리 가셔서 이렇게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 수식 삭제하시면은 됩니다. 혹시 수식을 사용하셨던 분에 한해서 좀 이게 수식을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끔 저런 경우가 있거든요. 이거 에러 나는데 어떻게 지우냐, 이렇게 저렇게 해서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되고, 오늘은 그러면 요번 거는 대칭을 알려드렸고, 이렇게만 할까 하는데 지금 시간이 조금 한 10분 정도 흘렀는데, 요거까지 다 배우고 나서 다음 스케치로 넘어가는 것보다는 오늘 강의는 여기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늘 좀 짧은데, 왜냐면은 요거 하고 나서 왜냐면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면 지금 요거 하고 나서 요거랑 요거를 해야 되는데, 그러기에는 조금 시간이 조금 루즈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루해질 수도 있으니까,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요거까지만 하고, 그 다음에 내일은 선형 패턴 그리고 원형 패턴 하시고, 그 다음에 패턴 사용해서 요거 한번 부여해, 요거 한번 작성해 보고, 그 다음에 수식을 넣어서 이제 여기 치수가 변하면 다 같이 치수가 함께 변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또 5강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. 예, 좀 짧은데, 짧으니까 좀 뭔가 아쉽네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일단 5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